2를 누르시고 링크로 들어가셔서 거기에 메타베리 공간 메타버스로 들어가셔서 다시 아바타를 생성하시고 그 다음에 메타베리 공간에서 시어터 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30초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디센트럴랜드에서 들어온 메타베리라는 메타 공간, 메타버스 게임이나 여러 가지 그래픽 좋은 게임들에 비해서 아직 열악한 건 맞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점차 개선될 것이고, 파편화되어 뿌려진 footage들이 디스플레이되는 방식과 이를 관람하는 방식 사이에서 퍼포머가 된 관객들이 소실된 서사를 각자의 관점으로 원본에 접근하려는 시도입니다.
이걸 보면서 이제는 진실을 알려면 해야 돼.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살아있을 때 고고학자였대. 죽어서도